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은계지구와 시흥 대야역 영상이 되겠습니다. 은계지구와 시흥 대야역 근처를 둘러보게 되겠고요. 영상을 시작한 곳은 은계지구 아래쪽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식산업센터 건너편은 아직 공터로 남아있고요. 멀리 은계지구 아파트 단지들이 보이네요. 건바위 초등학교 앞입니다. 건너편이 은행동 풍림 아이원입니다. 은계 칠 단지 아파트 건너편입니다. 빌라들이 보이고요. 제가 있는 쪽은 공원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건너편 오래된 빌라 지역 쪽으로 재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듯합니다. 건너편으로는 은계 파크자이입니다. 개발이 잘 되면 양쪽 지역 모두 시너지 효과가 있을 듯 합니다. 은계 파크자이 출입구입니다. 건너편으로는 은계 칠 단지입니다. 이제 은계 중심상권입니다. 제가 있는 쪽은 은계 파크자이이고 은계 호반 서밋 플레이스가 건너편에 있습니다.
은계 중심 상권 근처로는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에 크게 불편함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위치를 바꾸어서 대야역 두산위브 더파크 건너편입니다. 이쪽은 공장지역과 예전 주거지역이 혼재된 지역이네요. 대야역 삼 번 출구 건너편인데 이쪽은 확실히 좀 어수선한 느낌입니다. 재개발이 필요해 보이네요. 공사 중인 대야역 사 번 출구 건너편입니다. 한창 오피스텔들이 많이 신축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쪽은 대야 한신아파트와 대야역 일 번 출구가 있네요. 신축 건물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대야역 쪽도 꽤 상권이 괜찮아질 듯 합니다. 대야 한신아파트 뒤쪽으로 영남아파트 재건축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공사 중인 대야역 사 번 출구 쪽으로 공사 중인 현장이 많은데 이 년 정도 후에 다시 가보면 몰라보게 많이 바뀌어 있을 듯 합니다.
건너편으로는 이미 큰 상가 건물들이 들어와 있네요. 은계 이 단지 버스 정류장입니다. 노선이 많지는 않네요. 건너편은 시흥 삼보 아파트입니다. 은계 이 단지 출입구입니다. 건너편은 현재 공터입니다. 은계 어반리더스가 건너편에 보이네요. 단지 상가는 작은 규모인데 현재 역 근처로 상권이 계속 커지고 있어서 점점 생활하기 좋아질 듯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마지막 지역 영상이 이어지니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